야채를 손질해주세요. 식용유 1T, 참기름 1T와 양파, 대파를 넣고 볶아주세요. 돼지고기를 넣고 볶아주세요. 고기가 어느정도 익으면 고춧가루를 넣고 볶아주세요. 종이컵 기준으로 물 2컵을 넣어주세요. 바지락도 바로 넣어주세요. 뚜껑을 닫고 5분을 끓여주세요. 진간장 2T, 소금 조금, 황설탕 3분 1T, 참치액젓 1T, 쇠고기 다시다 조금을 넣어주세요. 다시다를 꼭 넣어야 맛있습니다. 애호박, 청양고추, 팽이버섯, 순두부를 넣어주세요. 순두부는 체에 받쳐 꼭 물기를 빼줍니다. 마늘도 넣어주세요. 후추도 뿌려주세요. 순두부를 듬성듬성 잘라주세요. 바글바글 끓으면 뚝배기에 담아주세요. 한 번 더 끓으면 계란을 넣어주세요. 맛있는 순두부찌개 완성입니다.